충청도 청주를 전 세계 megaversity를 만들려고 그러죠? 세계에서 그걸로 유학 오도록. 하버드 뭐 저쪽 그 프린스턴 가는 사람들, 옥스퍼드 가는 사람들 일로 오도록. 거기에 신인 허경영이 가서 한 번씩 강의해 주기 때문에 오는 거야. 그 사람 강의 들으려고. 그 사람 강의를 들으려고 100만 명 규모의 대학이 유지되지. 거기에 뭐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수 갖다 놨다고 거기 100만 명이 올 것 같아? 안 와요. 허경영 신인이 와서 물리학을 강의한다. 원자로에 대해서 강의를 한다. 허경영 대통령의 경영에 대해서 강의한다. 다 와. 전 세계 학자들이 코리아의 서울 megaversity가 어디냐? 비행기 타고 공항으로 공항으로 몰려오겠어 안 오겠어? 아이고 말도 마세요. 거기서 내 물리학, 우주물리학, 응? 여러분이 알 수 없는 암흑물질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는 거야. 아, 영혼이전. 아무리 잘 먹든 못 먹든 늙어간다면 사이클이. 그거를 정지해준다. 텔로미어 고정. 그 기술도 내밖에 없어. 온갖 파동의 대가가, 입자의 대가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거 돈을 벌이들려면 나를 가지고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서울대 총장이 나한테 박사학위를, 경영학 박사학위를 발로 차버려. 나한테 정치학 박사 발로 차버려. 나는 그런 수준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적어도 megaversity 대학, university 3만 명, 4만 명 되는 대학이 아니고 100만 명 정도 되는 대학, megaversity 대학이 전 세계에 하나 있다면 그 대학 총장이 나한테 학위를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데, 그래 안 그래요? 정도 청주를 전 세계 megaversity를 만들려고 그러죠? 청주에 서울대학교 본부를 글로 옮기죠? 옮겨서 우리 관악에 있는 서울은 서울대학은 관악 캠퍼스로 놔두고 서울대학 본부를 청주에다 짓는다고 그랬죠? 우리나라 거기다 갖다 지으려고 그래. 교육도시니까. 거기 속리산 자락에 서울대학을 멋지게 지어서 100만 명 규모의 코리아 서울 megaversity. 그러니까 100만 명이 학생이 되는 대학. 그런 대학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서 그걸로 유학 오도록. 하버드 뭐 저쪽 그 프린스턴 가는 사람들, 옥스퍼드 가는 사람들 일로 오도록. 거기에 신인 허경영이 가서 한 번씩 강의해 주기 때문에 오는 거야. 그 사람 강의 들으려고. 그 사람 강의를 들으려고 100만 명 규모의 대학이 유지되지. 거기에 뭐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수 갖다 놨다고 거기 100만 명이 올 것 같아? 안 와요. 허경영 신인이 와서 물리학을 강의한다. 원자로에 대해서 강의를 한다. 허경영 대통령의 경영에 대해서 강의한다. 다 와. 전 세계 학자들이 코리아의 서울 megaversity 어디냐? 비행기 타고 공항으로 공항으로 몰려오겠어 안 오겠어? 아이고 말도 마세요. 거기서 내 물리학, 우주물리학, 응? 여러분이 알 수 없는 암흑물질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는 거야. 아, 영혼이전. 한 사람을 복제해서 복제한 애를 하나 만들어 놓고 비행기 타고도 죽으면 그 영혼을 데려다가 복제한 애한테 넣으면 그 사람이 거기서 깨나. 그러니까 항상 자기와 똑같은 사람을 하나 복제해놔. 20살짜리를. 걔는 나이가 안 먹어요. 항상 20살 정도로 머물러 있어. 그러다가 자기가 사고로 죽으면 그 영혼을 불러와서 거기다 넣어버려. 그러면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나. 그 애가 그 사람으로 바뀌는 거야. 물론 자기 DNA를 가지고 만들었으니까 자기하고 똑같이 닮았지. 그러나 유전자 가위질을 해가지고 키도 좀 키우고 얼굴도 더 잘생기고, 그러나 누구든지 보면 그 사람인 줄 알 정도의 복제를 해가지고 키우는 거야, 집에서. 자식처럼. 그러다가 자기가 늙으면 그로 들어가. 그러니까 수명이 있나? 존재할 수가 없지. 또 그 애가 또 그냥 혼자 있나? 또 복제를 해놔? 맞아, 맞아. 또 늙으면 그로 들어가 버려. 중간에 사고로 죽으면 또 들어가고. 무슨 말인지 알죠? 여자 같으면 한 40살 되면 20살로 들어가 버려. 뭐로 뭐 더 젊게 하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다시 또 40살 되면 또 20살짜리 복제한 대로 들어가 버려. 영혼 이전술 이런 걸 내가 강의를 해줘. 뭐 건강 음식 먹어가지고 뭐 젊어지 꿈 같은 이야기야. 아무리 잘 먹든 못 먹든 늙어간다면 사이클이. 그거를 정지해준다. 텔로미어 고정. 그 기술도 내밖에 없어. 어떻게 과학자들이 텔로미어를 고정하냐고. 아, 여러분들이 해바라기 씨 하나 만들 수 있어? 아, 그러면 해바라기가 이렇게 서 있다가 해가 있으면 뱅그르 하루에 한 바퀴 돌 수가 있어? 그런 씨앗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멀쩡하게 서가지고 있는 꽃도 못 만드는데 씨도, 해바라기 씨는 그 만드는 해바라기 씨 안에 해를 향해서 그놈이 하루에 한 바퀴를 돌아야 돼. 그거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씨 만들 수 있어? 단백질 조합, 아미노산 조합 아무리 해봐 과학자들이 그 여러분이 이 지구에 있는 식물의 씨앗 하나를 만들어내려면 지구는 없어져 버려. 다시 또 지구가 탄생해야 돼. 인류의 최고 문화가 오면 그 문화는 다시 제로로 돌아가. 그래서 이건 순환 게임이야. 그래 안 그래? 이 지구 자체가 완전한 완전한 순환 게임이야. 순환 게임. 이 완전한 순환 게임인데 이 순환 게임에 지구라는 건 완전히 순환. 다시 원위치. 문명이 또 21세기, 25세기, 30세기 최고로 발달되면 다시 부셔서 바닷속에 넣어버려. 그리고 다시 또 시작하기 때문에 순환을 하기 때문에 하루가 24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날 특별히 발전된 게 있나 없나? 하루 종일 한 일이 그 다음날 백지가 돼. 그럼 다시 또 시작하는 거예요. 인류의 문명도 그래. 그러니까 순환이니까 여러분 머리가 그걸 개발할 수가 있나? 텔로미어 고정을 할 수가 있나? 여러분들이 영혼이전을 할 수 있나? 여러분들의 물리학은 간단해. 모든 이 우주는 질량과 에너지로 되어 있다. 그럼 에너지와 질량도 궁극적으로 질량도 불에 태우면 에너지가 된다. 그럼 우주 전체는 에너지다. 그럼 이 에너지는 두 가지라고 그랬죠? 파동성과 입자성. 그러면 파도성과 우주가 파동 플러스 입자. 파동과 입자로 되어 있는데 이 파동과 입자를 제대로 연구해서 알고 있는 과학자가 지구에 있나? 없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음파, 전파, 내파, 기파, 전파, 파가 많죠? 이 조용한 호수에 파가 있나 없나? 조용한 호수에 파가 있나 없나? 백조도 한 마리 없는 호수에 파가 없어. 근데 누가 돌멩이를 하나 탁 던졌다. 조용한 호수가 파가 끝없이 파가 일어나.
파동이 일어나겠지? 동자는 움직일 동자야. 그러면 그 파가 일어나겠지. 그런데 태평양 바다는 파가 계속 파가 와 안 와요? 파가 와 안 와? 태평양 바다는 계속 파가 오죠? 아, 이놈의 파가 조용한 데가 있는가 하면은 막 흔드는 데가 있고, 이 땅도 조용한 데가 있는데 어떤 데 가면 수맥파가 막 팍 용솟음 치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 가서 침대 위에 누워 자면 중풍이야. 뇌졸중이야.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럼 그게 여러분 눈에 그 파가 보이나? 여기 지금 텔레비전 파가, 전파가 보이나? 안 보여요. 맞죠? 그러니까 하늘은 하늘대로 파, 물은 물대로 파, 땅은 땅대로 파동을 만들어내는 파동. 그 파동이 여러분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는 입자성과 파동성으로 쪼개져. 그러면 그 입자성과 파동성은 나중에 뭘로 쪼개냐? 양자, 전자, 중성자. 아, 거기서 또 뭐가 나와? 거기서 또 뭐가 나와요? 광자가 나와. 야, 거기서 말이면 쿼크가 나오고 힉스가 나오고 광자가 나와. 나중에 이놈 물질이 빛으로, 그 에너지 자체가 빛으로 양자 없어져 버려. 그거는 마음에 따라서 움직이네. 연파로. 내가 여기 누구한테 탁 이러면 과거로 돌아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몸을 봐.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해야 하네, 여러분. 내가 여러분 레벨을 줘 안 줘? 여러분한테 천사를 넣어줘 안 넣어줘? 이런 것이 얼마나 경영 효과가 있는지 알아? 이거 돈을 벌이들려면 나를 가지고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온갖 파동의 대가가, 입자의 대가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부자가 되려면 그냥 내만 갖다 세워. 그럼 그냥 부자가 돼. 나중에 허경영이가 나타나면은 그냥 부자가 되고 IMF 그냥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